오십 대 초반, 나는 명예퇴직이라는 짧고도 차가운 한마디에 아무런 소리도 없이 회사 문을 나섰습니다. 사무실 문 손잡이를 마지막으로 잡았던 그날의 촉감이 아직도 손에 남아있는 것만 같습니다. 정든 책상 위, 낡은 컵받침 하나, 퇴근길마다 자동처럼 눌러댔던 엘리베이터 버튼, 그리고 매일 마주하던 동료들의 얼굴, 무심히 지나쳤던 출근길의 골목 풍경까지. 그 모든 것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가슴 한구석이 묘하게 울컥했지만 결국 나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뒤돌아 나왔습니다. 누군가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또 다른 누군가는 등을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이제 좀 쉬세요.
그 말들은 겉으로는 따뜻한 위로처럼 들렸지만 내 귀에는 마치 더 이상 필요 없는 물건을 다정하게 포장해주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고생 많았다는 인사는 이제 당신의 자리는 없다는 뜻으로 들렸고, 이제 쉬라는 말은 쓸모가 다했다는 암묵적인 선언처럼 느껴졌습니다. 내 손에 남은 건 몇 장의 서류와 명예라는 어정쩡한 이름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명예는 내 통장에 정기적으로 입금되지 않았고 내일 아침에 출근을 보장해주지도 않았습니다. 그건 허울 좋은 장식일 뿐 삶의 무게를 덜어주는 이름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직 할 수 있는 일이 많다고, 이력서 한 장이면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을 거라고 믿었죠. 나는 실무 경험도 있었고 기획과 관리도 해봤으며 사람들과의 관계도 꽤 괜찮다고 자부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나를 다시 일으켜줄 거라고 굳게 믿었죠. 하지만 그 믿음은 처참하게 깨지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수십 곳에 이력서를 보냈습니다. 모니터 앞에 앉아 매일 새로 공고를 확인하고 맞춤법을 한 글자씩 다시 살펴가며 자기소개서를 다듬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건 무소식이거나 혹은 너무나도 익숙해진 자동응답 메일이었습니다. 귀하의 소중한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가끔은 면접까지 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면접관의 첫 인사보다 먼저 다가온 건 그들의 눈빛이었습니다. 그 눈빛은 말하지 않아도 말하고 있었습니다.
나이가 좀 있으시네요.
그 한마디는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아도 그 표정은 이미 모든 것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쌓아온 경력, 경험, 성실함은 더 이상 이 시장에서는 환영받지 않는 자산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이 진짜로 원하는 건 젊음, 빠른 적응력, 그리고 무엇보다 저렴한 인건비였습니다.
그 순간 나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내가 가진 것들은 더 이상 자산이 아니라 짐이 되어 있었다는 걸. 그 후로 몇 해 나는 단기직, 아르바이트, 파견직을 전전하며 지금은 사실상 일용직에 가까운 단기 계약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내게는 정해진 책상도 이름이 박힌 명패도 없습니다. 이력서도 명함도 무력한 종이 쪼가리에 불과합니다. 일이 주어지는 곳으로 아침마다 향합니다. 그만큼 일하고, 그만큼 받고, 그만큼 지칩니다. 서류상으로는 계약직이라 쓰여 있지만 실상은 하루살이 같은 인생입니다. 잠들기 전에는 항상 다음날 기상예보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면 가장 먼저 핸드폰부터 확인합니다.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출근하지 말라고 하면 어떡하지? 오늘도 일이 없으면 또 어떻게 버텨야 하지? 불안이 먼저 나를 깨웁니다. 하지만 그런 아침 가끔은 이런 문자가 도착합니다. 오늘은 기상 예보가 좋지 않으니 안전에 유의해 작업해주세요. 짧은 한 줄, 그 말 한마디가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각오가 됩니다. 때로는 희망이 되고 어떤 날은 눈물겹도록 따뜻한 위로가 됩니다. 일이 있다는 건 감사한 일입니다. 하지만 일이 있다는 건 그 하루를 또 견뎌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삼십 도가 넘는 폭염 속에서도 영하의 바람에 손끝이 얼어붙는 겨울 새벽에도 일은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가 오면 하루는 그대로 사라집니다. 몸이 아픈 날이면 쉬고 싶다는 생각조차 사치입니다. 그 하루가 빠지면 식탁 위 반찬 하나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나갑니다. 아파도 나갑니다. 머리가 깨질 듯 아파도 허리가 휘청거려도 그냥 참고 입 다물고 나갑니다. 참는 것이 습관이 되었고 버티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나는 지금 오십 대 후반입니다. 한때는 탄탄한 중견기업에서 부장님이라 불리던 사람. 회의실에서는 중심이었고 복도에서는 사람들이 먼저 인사를 건네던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이름 뒤에 붙는 직함은 반장님입니다. 아빠, 가장, 계약직, 일용직. 이제는 그런 말들이 지금의 나를 설명하는 단어들입니다. 며칠 전 현장에서 젊은 정규직 직원들이 주고받던 말이 귀에 들어왔습니다.
저 사람들 그냥 하루살이 인생이야. 그러니까 뭐라 해도 신경 쓸 필요 없어.
우연히 듣게 된 그 말은 가슴 깊은 곳을 세게 때렸습니다. 저들도 언젠가 나처럼 나이가 들면 조직에서 밀려나게 될 텐데 하는 생각이 스쳤고 이름 없는 분노와 함께 서러운 마음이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틀렸습니다. 나는 하루살이가 아닙니다. 나는 하루를 진심으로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매일 아침 다시 일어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까지 버티는 이유는 단 하나, 가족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 말 없이 나를 바라보는 아내, 표정은 담담하지만 속으로 걱정이 가득한 아들. 그들이 나를 지탱해주는 단단한 기둥입니다. 어느 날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빠, 요즘 힘들지? 그래도 아빠는 우리한테 제일 멋있는 사람이야.
그 말 한마디에 피로가 눈물처럼 흘러내렸습니다. 나는 압니다. 내가 무너지면 우리 가족도 함께 흔들릴 수 있다는 걸. 그래서 멈출 수 없습니다. 이건 단지 생존을 위한 싸움이 아닙니다. 삶의 의미를 지켜내기 위한 싸움입니다. 퇴근길, 붉게 물든 하늘을 바라보며 혼잣말을 합니다. 오늘도 무사히 끝냈다. 그 말 하나로 내일 다시 일어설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나는 나에게 다시 말합니다. 하루살이라 불려도 괜찮다. 나는 매일매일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며 하루하루를 진심으로 살아간다. 그리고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나는 참 자랑스럽다. 오늘도 하루를 당당히 견뎌낸 당신이 참 대단합니다.